무선 게이밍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SPM PL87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키보드는 뛰어난 기계식 스위치로 탁월한 반응 속도와 정확성을 제공하여 게임 중에도 빠르고 정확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텐키리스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며 무선 기능은 깔끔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게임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SPM PL87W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